올바른 천연 화장품 만들기, 이것만은 꼭! 천연이라도 알레르기 반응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위생적인 환경과 소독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지식과 적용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모든 재료들이 순수한 천연 재료인지, 이렇게 많은 재료들을 꼭 다 넣어야 하는지, 방부제도 꼭 넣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네, 만들 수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토피 피부를 위한 보습 케어 시리즈, 처음으로 아기를 위한 안전한 아토피 오일 레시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린이를 위한 아토피 오일과 연고 레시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청소년과 어른을 위한 아토피 오일과 연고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아토피의 효과적인 에센셜 오일들과 캐리어 오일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이 오일들을 활용해서 청소년과 어른들을 위한 아토피 오일과 연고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성인 아토피는 열 살 이후를 의미합니다. 얼굴과 목, 팔 안쪽과 무릎 뒤쪽의 오금 등 접히는 부분 외에도 몸의 불균형과 심리적 호르몬의 영향으로 가슴과 상체 부위의 피부 증상이 나타납니다. 피부 건조로 인한 각질, 진물, 가려움이 태선화되어서 피부가 두꺼워지고 색소 침착이 생기는 만성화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먼저 보습제로 피부 장벽의 기능을 향상시켜주고 염증과 독소 배출을 도와서 건강한 피부를 재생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체질을 개선해서 자연 치유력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성인 아토피는 스트레스와도 관련이 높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해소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성인을 위한 아토피 오일 레시피입니다. Face oil 오십 밀리리터의 레시피입니다. 달맞이꽃 오일 오십 밀리리터 또는 칼렌둘라 오일 오십 밀리리터 또는 달맞이꽃 오일 이십오 밀리리터에 칼렌둘라 오일 이십오 밀리리터입니다. 이렇게 준비된 캐리어 오일에 라벤더 essential oil 세 방울, German 캐모마일 오일 두 방울, total 다섯 방울, 캐리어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전 영상에서 아기와 어린이에게는 영 점 이오 퍼센트의 비율로 essential oil을 희석해서 사용했습니다. 청소년과 성인은 영 점 오 퍼센트의 비율로 희석해서 사용합니다. 그렇지만 피부가 아주 예민하신 경우에는 아기와 마찬가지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성인 아토피 오일 레시피 body oil 백 밀리리터입니다. 건조가 심하지 않으실 때는 호호바 오일 오십 밀리리터, 건조가 심하실 때는 extra virgin 올리브 오일 오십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칼렌둘라 오일 이십오 밀리리터, 달맞이꽃 오일 이십오 밀리리터, total 백 밀리리터의 캐리어 오일입니다. 이렇게 준비된 캐리어 오일에 라벤더 essential oil 일곱 방울, German 캐모마일 다섯 방울, Roman 캐모마일 세 방울, sandalwood 다섯 방울, total 이십 방울입니다. 캐리어 오일 백 밀리리터에 일 퍼센트입니다. 스트레스의 요인이 높은 성인 아토피에는 심신을 안정시켜주는 Roman 캐모마일을 함께 블렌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성인용 body oil은 essential oil을 이에서 삼 퍼센트까지 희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body 전체에 바르는 오일은 일 퍼센트 정도로 약하게 블렌딩해서 사용하시고 아토피 증상이 심한 부위에는 고농축으로 연고 타입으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성인용 아토피 오일 레시피 마지막으로 연고 오십 밀리리터입니다. 칼렌듈라 오일 이십오 밀리리터, 달맞이꽃 오일 이십오 밀리리터, 식용 천연 밀랍 오 그램입니다. 캐리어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준비된 캐리어 오일에 라벤더 essential oil 열다섯 방울, German 캐모마일 여덟 방울, 프랑키센스 일곱 방울 또는 미르 일곱 방울, 총 삼십 방울입니다. 캐리어 오일 오십 밀리리터에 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고농축된 아토피 연고는 몸 전체에 넓게 바르시기보다는 아토피 증상이 심한 부위에, 어, 부분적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천연 밀랍을 넣어서 크림 타입의 연고를 만드는 방법은 노화성 피부를 위한 크림 만들기 영상에서 자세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난 essential oil blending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세계적인 전문가의 민감성 피부를 위한 블렌딩 레시피입니다. 나무와 허브와 꽃의 블렌딩으로 훌륭한 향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German 캐모마일은 소량 사용해서 향기를 압도하지 않도록 블렌딩된 레시피입니다. 이 블렌딩은 염증 완화의 목적보다는 향을 고려해서 정신적인 문제까지 해결하기 위한 전인적인 치료 레시피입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아토피 증상이 심하실 경우에는 이 블렌딩의 레시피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토피 피부를 위한 보습 케어 시리즈.
첫 번째 영상에서는 아기를 위한 안전한 아토피 오일 레시피를, 두 번째 영상에서는 어린이를 위한 아토피 오일과 연고 레시피를, 그리고 오늘 마지막 세 번째 영상에서는 청소년과 성인을 위한 아토피 오일과 연고 레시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 영상들을 참고하셔서 나이와 증상에 맞게 건강하고 안전한 레시피를 적용하시기 바랍니다.